콜오브듀티 모던워페어 그리고 AMD 라이젠의 조합은 어떤가? PC 구매 혹은 업그레이드로 고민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한번 참고해보세요. 라이젠 3800X로 모던워페어를 플레이해봤습니다. 모던의 권장사양은 생각보다 높지 않습니다. 라이젠 3600X 그리고 i5 2500K 이상의 CPU, 그래픽은 GTX 970이 커트라인, 메모리도 12기가 정도로 많은 분들이 하시는 배그랑 비교해도 훨씬 라이트해요. 다만 주의할 부분이 있습니다. 팀데스, 점령, 본부 등의 소규모 모드와 대규모인 지상전 모드의 차이가 꽤 큽니다. 아주 커요. 작은 모드에서는 웬만한 사양이라도 프레임 방어에 문제가 없지만 지상전 모드, 대규모 모드로 가버리면 소규모에 비해 프레임 저하가 확 느껴집니다. 딱 권장 사양에 턱걸이 걸리신 분들이 프레임 드랍을 호소하시더라고요. 모드에 따라 평균 프레임이 30에서 40프레임까지 차이 나는 걸 보면 소규모와 대규모 프레임 차이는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정말 커요. 진행하기 전 제가 사용하는 시스템과 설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CPU는 라이젠 3800X를 PBO 사용, 메모리는 OCPC 3600 오버 8기가 듀얼로 16기가 사용, 그래픽은 GTX 1080, 그리고 메인보드는 아수스 프라임 X570 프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픽은 텍스처만 높음, 그리고 나머지는 다 하옵 아니면 off. 역시 총겜은 하옵이 좋다는 게 모던에서도 느껴집니다. 다만 눈갱을 막기 위해서 텍스처 그리고 안티만 살짝 옵션을 줬어요. 그거마저 내리면 너무 차른 느낌이야. 콜오브듀티에서 배틀필드처럼 32대 32로 판을 쫙 키운 대규모 모드 그라운드워 지상전입니다. 장비 시점이 별로네, 분대 시스템이 허술하네, 불만은 나오지만 그래도 꽤 잘 나온 모드입니다. 그런데 프레임은 잘 안 나와요. 채석장, 타보로스크, 농장 맵에 따라 프레임이 살짝 다른데 유저들의 밀집도가 낮은 빌딩 맵은 평균 프레임이 125 이상으로 안정적이고 교전이 빈번하고 밀집도가 높은 농장 그리고 채석장 같은 경우는 평균 프레임이 110대로 비교적 낮은 프레임을 보여줍니다. 중앙 거점 싸움을 이어가다 보면 최소 프레임이 확 떨어지는 게 느껴지기도 하고요. 그래도 평균 프레임 110 이상 그리고 1% 로우도 70 정도면은 프레임하고 잘 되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들죠. 144 주사율을 사용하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만족할 프레임이죠. 그런데 소규모 모드가 워낙에 훨씬 프레임이 잘 나와서 비교되는 거죠. 콜옵의 정체성, 아이덴티티. 콜옵은 작은 거에 강하다. 그런데 이번 모던은 맵들이 좀 멜랑하다 느낌이 드는 6대6, 10대10, 그리고 2대2의 소규모 모드입니다. 지상전에서 평균 프레임이 110에서 120이었죠? 여기서는 평균 프레임이 140 이상을 방어합니다. 네, 완벽하게 144Hz 주사율을 꽉 채워줘요. 밀폐된 공간에서 플레이하는 사격장 같은 경우는 평균 프레임이 무려 155, 1% low도 115프레임을 방어, 프레임 drop을 처음부터 끝까지 체감할 수가 없어요. 14신 모드에서 약간 부하가 걸리는 유크라테스 다리도 평균 140프레임을 방어, 아주 부드럽습니다. 2대2 모드는 말할 필요가 없죠. 완벽하게 프레임 방어가 가능해요. 모던워페어 리부트가 배틀필드처럼 CPU 사용량이 많은 게임이 아니라 그런지 라이젠 3800X의 사용량을 보면 50% 이상을 넘어가지 않습니다. 남아있는 CPU 자원을 이용해서 방송을 송출해도 괜찮겠다 생각이 드네요. 모던 워페어를 노리고 시스템을 맞춘다면 CPU보다는 역시 그래픽카드에 투자하는 게 좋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물론 지상전 모드 위주로 플레이한다면 권장 사양보다 살짝 더 높은 사양으로 시스템을 맞추세요. 지상전 모드는 부하가 훨씬 높습니다. 여유가 없으면 60프레임 방어가 와장창 될 거예요. 전작과 비교해 진보된 그래픽에 화끈한 gunplay와 매력적인 총기 customizing, 완벽한 게임이라 하기는 좀 그렇지만 매력있고 꾸준히 게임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패치를 이어가고 있는 콜오브듀티 모던워페어입니다. 사양도 그리 높지 않고 이번에 시즌1 대규모 패치도 이뤄지니 밀리터리 FPS 그리고 run and gun 스타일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구입해보세요. 권할 만한 게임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자분들의 시스템에서는 어떤 프레임이 나왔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순바!
바이.